안녕하세요. 저희는 네자매모먼트입니다. 와!
와! 금방 화해하고 또 싸우고.
셋째 언니는 24살 동안 모태솔로입니다.
범아, 잘 지내니? 저희가 이제 10만 기념으로 Q&A를 준비했습니다. 근데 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셔서 많았던 질문들을 추려서 가져와 봤어요.
네, 그리고 여러분이 Q&A 되게 빨리 올려달라고 하셨는데 기다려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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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첫 번째 질문.
이름이랑 나이가 궁금하시다고.
<laughs> 일단 우리 몇째인지부터.
맞아요.
그래, 먼저.
저희 맨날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막내 괜찮아요?
나이가 똑같아 보인다고.
내 쌍둥이냐는 질문도 간혹 가다가 좀 몇몇 계시는데 저희는 내 쌍둥이가 아니라 다 각자 쌍둥이는 없습니다.
네.
자, 먼저 그럼 첫째가 누구죠?
여기가 첫째고요. 그리고 여기가 둘째, 그리고 제가 셋째, 그리고 여기가 넷째입니다. 자,
그리고 이름, 나이.
저희는 순서대로 첫째 김고은, 둘째 김다은, 셋째 김예은, 넷째 김경은. 그래서 저희는 부모님이 저희 다 같이 부를 때 그냥 고다혜경 이렇게 불러요. 고은, 다은, 예은, 경은 이렇게 하기 조금 헷갈리신가 봐요. 그래서 고다혜경 이렇게 부릅니다. 나이는 저희가 헷갈릴까 봐 만 나이로는 안 하고 그냥 일반적인 나이로 말씀을 드릴게요. 첫째랑 넷째랑 쌍둥이냐는 말이 진짜 많았거든요.
그런 말 진짜 많았어.
근데 둘은 7살 차이가 납니다.
8살 차이.
8살이야.
8살 차이야?
<laughs>
응.
아, 그래?
전 27살이고요.
저는 26살.
저는 24살.
전 19살입니다.
저희 키에 대해서도 질문이 많으셨는데 저희가 그냥 거의 다 비슷비슷해요.
거의 다 거의 똑같긴 한데 일단 제가 제일 작아서 제가 167이고 이렇게 세 명은 168이에요.
난 169.4인데?
아, 그래? 컸어? 더 컸어?
응.
막내는 좀 더 컸다고
오, 170
그럼
합니다.
찍겠네.
평균이 168 맞죠?
응, 맞아요. 혈액형이 어떻게 되나요? 혈액형.
혈액형은 저희 다 A형.
혈액형은 저희 다 A예요.
저희 가족이 다 A형이에요.
A.
아, 그 다음에
A 이러네. MBTI는 어떻게 되나요?
일단 저는 ENFP인데 사실 전 I라고 생각하거든요. 반반 비율로 나오긴 하는데 E가 더 많이 나와서 ENFP.
EN. 그러면 둘째 언니는?
저는 ISTJ입니다.
근데 집이나 좀 친한 사람들이랑 있을 때 성격이 완전 E예요. 그래서 저는 I라고 했을 때 진짜 이해가 안 됐는데 집에 있는 걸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I가 맞구나.
집순이.
근데 진짜 집순이어서
집이 제일 좋고 침대에 있는 거 제일 좋아해요.
전 박순이.
저는 ESTJ입니다. 근데 검사할 때마다 ESTJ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막내는?
저는 ESTP입니다.
다 셋 다 ST라서 저는 NF인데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첫째 언니가 진짜 너무나도 극P예요. 극P의 인간이어서 약간
약간 우리 같은 J들은 힘들지.
진짜.
그리고 내 자매의 전공은 어떻게 되시나요?
저희 전공은 저는 통계학과를 나왔고 둘째는 고분자 공학과라는 곳을 나왔어요. 그다음에 셋째는 데이터 사이언스? 맞아?
맞아.
그다음에 넷째는 이제 항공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즘 아주 바쁩니다. 네 자매의 본업은 어떻게 되나요? 네, 일단은 저는 대학생이고 경은이는 아직 고등학교 3학년으로 대학교 진학 준비를 하고 있고, 언니들은 소개를 해주시죠, 각자. 첫째 언니부터.
저는 이제 2년 동안 이제 통계 관련 회사에서 일하다가 지금은 유튜버로 전향을 했고요. 앞으로 더 많은 영상 열심히 올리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저는 1년 반 정도 연구소에서 회사 생활을 했고요. 유튜버를 꿈으로 이제 다 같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박수! 다음 질문.
내 자매의 이상형이 궁금해요. 내적으로 외적으로 궁금합니다.
일단 그럼 첫째 언니부터 말을 해주죠.
저는 외적으로는 일단 키가 커야 되고 그다음에 좀 착하게 생긴 사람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웃을 때 예뻐야 돼요.
내적으로는?
내적으로는 저랑 유머 코드가 좀 잘 맞아야 되고 착하고 약간 다정하고.
오, 되게 까다로워. 그 다음 둘째.
저는 강아지상보다는 약간 눈매가 살짝 올라간 사람 좋아해요.
여우?
늑대상?
늑대상?
그럼 내적 이상형은?
저는 감정 기복이 심하지 않은 사람. 개인적으로는 약간 F 성향보다는 T 성향을 조금 선호하는 편이기는 해요.
저는 외적 이상형은 저는 외모를 그렇게 크게 보진 않고
호랑이 이상이세요 혹시? 외적.
아니고요. <laughs> 저는 약간 좀 착한 사람을 좋아합니다. 좀 다정한 사람, 말을 예쁘게 하는 사람.
그건 내적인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외적인 걸 많이 안 본다고요.
외적인 그냥 인상.
네, 그래서 저는 좀 내적인 거.
우리가 그랬구나.
아니고요. 아닙니다.
네, 다음 이제 우리 경은이.
자, 넷째.
일단 저의 외적은 웃을 때 보조개가 있는 사람이요.
오, 디테일하다.
그리고 무쌍.
오.
그리고 내면적인 건 좀 밀당을 잘해야 돼요.
그럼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그건 나쁜 남자지.
그런 거는 너무
좀 당기기만 하는 사람을 만나야지, 경은아.
넘어갈게요.
저희가 단단히 교육을 한번 시키겠습니다.
내자매분들 개인 인스타 개설 언제 해주시나요?
저희가 개인 인스타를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려고 만들 계획은 당연히 있는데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저희가 만들고 바로 커뮤니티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4명 인스타는 있거든요. 그쪽으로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는지. 저희는 현재 따로 살고 있습니다. 막내는 미성년자다 보니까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고 이렇게 셋이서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명.
본가가 좀 가깝거든요. 그래서 한 차로 10분 정도 걸려서 엄마 아빠도 그냥 불쑥불쑥 많이 오시고 되게 좋은 점도 많은 것 같아요. 경은이도 뭐 어떤 날엔 본가 갔다가 어떤 날엔 또 저희 집 왔다가 그냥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그냥 이렇게 지내고 있어요, 저희는. 네.
키우고 계신 고양이에 대해서 소개시켜주세요. 이건 경희가 많이 알아.
여러분들이 모르는 사실인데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저희는 뽀리도 있지만 공주님 뽀야가 따로 저희 집에서 함께 살고 있습니다.
맞아요.
뽀야는 여자고 뽀리보다는 조금 새침해요. 근데 저만 따르고 똑같이 렉돌입니다.
몇 살이죠, 뽀야가?
지금 5살이고
어떻게 키우게 됐죠?
사촌 언니 고양이들이 아기를 낳아가지고 입양을 해줘가지고 키우게 됐어요.
저희 뽀리는 2살이고요. 아는 지인분 집에서 키우다가 사정상 저희가 입양을 해서 키우게 되었습니다. 저희 집에서는 뽀리, 본가에서는 뽀야 이렇게 고양이를 총 2마리 키우고 있습니다.
나중에 뽀야 보여드릴 거죠? 막내가 가장 좋아하는 언니 순서.
저는 사실 순위 같은 게 없고 그냥 셋 다 똑같아요.
에이!
진짜 누가 더 좋고 누가 더 싫고 이런 게 없어요.
그러면 뭐 10점 만점에 몇 점 정도예요?
한 4점?
저 촬영 안 하겠습니다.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다음 질문 하겠습니다. 언니들이 학교에 찾아가고 친구들 앞에서 메이드복을 입었을 때 심경이 어떠셨나요?
일단 너무 창피했고요. <laughs> 학교 앞에서 그렇게 막 훈 시덕거리면서 검정 우산 쓰고 막 그때 진짜 화가 났었어요.
뭐 경은이는 뭐 막내니까 감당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경은이도 막상 뭐 즐기고 있을 수도 있고, 네, 되게 언니들이 되게 뿌듯하고 막 그럽니다.
좋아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게 아니고 저는 그냥 좀 체념?
네, 다음.
아니 체념? <laughs>
네 자매들 중 연애 경험이 가장 많은 사람은?
근데 저희가 진짜 연애 경험이 정말 별로 없어요.
맞아요.
장담할 수 있는 건
진짜 장담할 수 있는 건 말해주세요.
셋째 언니는 24살 동안 모태솔로입니다.
아니, 뭐 그럴 수 있잖아요.
그 이유가 뭐예요?
아니, 뭐 어쩌다 보니까.
고등학교 때나 막 이럴 때도 사귄 적이 없어요?
고등학교 때, 근데 뭐 이건 사귀었다고 할 수 없는?
어떻게, 왜?
별로 못 갔기 때문에.
얼마나 갔는데요?
일주일? 2주일?
네, 모태솔로 맞습니다.
모솔 맞습니다.
근데 전 모태솔로입니다. 전 성인 되고 나서 한 번도 연애를 한 적이 없고요.
아, 고등학생 때도 뭐 일주일이면 연애를 안 한 거 아니야?
근데 그것도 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모태솔로라.
그치? 그냥 핸드폰 문자 약간 이런 거?
네.
네, 모태솔로라고 합니다.
지금 저 농락하시는 거 맞죠?
아니, 어쨌든 여러분 연애 경험이 제일 많다 이거는 못 꼽을 것 같고 연애 경험이 제일 없다는 이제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넘어갈게요. 본인 제외하고 네자매 중 가장 예쁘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선택해주기.
하나, 둘, 셋!
그러니까 독특해요, 되게. 자기애가 넘치고.
뭐가요?
아, 좋은 거예요. 일단은 언니는 경은이, 저도 또 우리 막냉이. 근데 경은이도 자기 자신을 선택했네요. <laughs>
둘이 조금 양심.
하고
본인 제외라고 했는데.
맞네, 본인 제외네.
아니, 뭐 선택해줘요?
다시 다시 할게요, 여러분.
오케이.
왜냐면 질문하신 분이 본인 제외하라고 했는데.
아, 알겠습니다. 이해했습니다. 네네네. 이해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막내가 제일 예쁘죠? 네, 막내가 제일 예뻐요.
네, 막내가 제일 예쁘죠?
감사합니다.
네자매, 자주 싸우시나요? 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니, 괜찮아.
방금 전에도 <laughs> 사실 싸웠지만 그래도 또 이렇게 잘 화해하고 그치?
근데 사실 뭐 일상이죠. 네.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는 뭐 싸우는 건가?
아,
금방 화해하고 또 싸우고 또 화해하고 그냥 넘어가는 것 같아요. 이제 그냥 뒤끝 없이 그냥 쿨하게 넘어가고 근데 또 싸우고.
자, 한번 악수할까요? 오늘 싸운 멤버? <laughs> 에이, 해줘야지.
아, 빨리, 빨리, 빨리 해줘요.
전 뒤끝이 좀 있어요.
해. 좀 뒤끝이 있답니다. 네, 패스.
아, 범위가 누군가요?
범위가
아, 이거는 일단 저희가 한번 나와드릴게요.
아!
말씀해주세요. 저희는 안 듣고 있을게요.
네, 이거는 질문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해명을 하고 싶었는데 언니가 절대 안 해주더라고요. 범인은 일단 제 전남친이나 뭐 제가 막 좋아 전남친 절대 아니고요.
좋아했어요?
아니, 그건 모르는 거죠.
좋아했는지요?
근데 모르겠어요.
영상 편지 한번 부탁드려요.
범아, 잘 지내니? 안 할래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일단 많이 질문을 주셨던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드렸는데
궁금증이 또 해소되셨을지 모르겠네요.
더 궁금하신 점이 생기셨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저희가 또 다음 Q&A 때 그걸 더 보완해서 가져와 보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이런 Q&A나 이런 영상이 아직 익숙치 못해가지고 뭐 화면 보는 거나 이런 게 많이 서툴었을 텐데 산만하더라도 <laughs> 이해 부탁드립니다.
네, 어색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를 구독해주신 10만 구독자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할 수 있게 저희가 많이 노력하겠고 더 자주자주 영상 많이 올려서 여러분들 기다리시지 않게 노력하겠습니다.
네.
자,
네.
1, 2, 화이팅!
화이팅!
네, 자, 1, 2, 화이팅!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